저희 어머니가 사도 바울과 비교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제 눈으로 저희 어머니는 사도 바울과 똑같은 원칙으로 사시는 분이에요. 그러니까 장수하시네요. 막 갑자기 병이 오고 막 의식이 혼란스럽고 이러시면 막 너무 기뻐하시고, 드디어 나는 이제 간다. 또 살아나시면 참 그 무능한 막내 아들이 이렇게 큰 교회 목사가 돼가지고 어떡하냐고 맨날 하나님께 기도하시고, 살아계시면 사명을 감당하시고, 이제 이게 끝나나 보다 그러면 막 기쁘게 주님 앞으로 갈 준비가 돼 있고, 사도 바울이 시시한 인생으로 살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을 우리가 이것을 배워야 돼요. 아까 제가 그 의사 94세 의사 그 성함이 한원주 권사님이시더라고요. 이분이 이제 그 쓰신 책이 있는데요. 이번에 제가 그래서 이것도 구해서 제가 읽어봤는데, 백세 현역이 어찌 꿈이랴, 그 책에 보니까요, 이런 헌신적인 삶을 살게 된 계기가 있더라고요. 약 40년 전에 사랑하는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. 40년 전 해봐야 뭐 50대 중후반 연세이긴 한데요. 그래서 이제 그 일을 계기로 병원을 다 정리하고 의료 선교 의원을 운영하고 수십 년간 무료 진료 봉사를 하고 그런 삶을 이제 살게 됐는데, 그 책에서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내용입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의 죽음은 나의 육신과 영혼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았다. 그의 죽음은 우리 모두를 당혹해 했다. 특히 그의 순수한 학구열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이해하고 있던 나는 번뇌가 클 수밖에 없었다. 남편이 가고 나니 나의 인생관도 바뀌었다. 재물도 명예도 지위도 부질없는 것이라는 마음이 엄습했다. 인생의 위기가 온 거예요. 그렇게 부를, 그렇게 의사로서 명예를, 그렇게 모든 걸 다 누려도 다 허무한 거예요. 그 남편이 부부간의 금슬이 너무 좋으셨는지 그런 허무가 찾아올 때, 인생에게 위기가 왔을 때, 그 다음 글을 보세요. 허전하고 허망한 심정을 달랠 길을 갈망하면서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매달렸다. 그 길 밖에는 내 마음을 가라앉힐 방법이 없었다. 그래서 새벽 기도를 나가기 시작했대요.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이 허무하고 허망한 마음을 주님 앞에 토해 놓았을 때, 제가 이 글을 읽는데요, 지난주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그 사진이 떠오르는 거 아닙니까? 다시 한번 화면으로 보시겠습니까? 저 손이요, 지난 주일에는 저 손의 주인공은 베드로였는데요, 오늘 보니까 저 손의 주인공이 또 이 할머니예요.
50대 인생의 위기가 왔을 때, 점점 점점 빠져들어갈 때, 남편의 부재가 어떤 것도 다 시들하게 만들 그때에 그 새벽기도 나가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을 때 그 손을 잡아 가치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 주셔서 우리나라 최고령 의사, 수많은 신문들이 어떤 유력한 정치가라도 저는 이렇게 많은 신문들이 의미 부여하면서 그의 죽음을 다루는 기사를 저는 근래에 본 적이 없습니다. 지난 여름에 제가 새벽마다 한 10,000보씩 이제 걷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, 한 3주 전후라고 생각해 신비한 걸 경험했습니다. 나가면은 찬양 하나가 맴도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찬양만 부르면은 눈물이 나는 겁니다. 나는 길 잃은 나그네였네, 죄 중에 헤매이는데 사랑의 왕 내 목자 예수 나를 집으로 인도하네. 이상하게 매일 새벽에 찬양이 또 올라져 가지고 그 가면서 막 유튜브를 검색해서 어떨 때는 어떤 교회 성가대 특송으로 제가 듣고 어떨 때는 어떤 그 성악가의 그 찬양으로 그거를 듣고 하는데 어느 찬양인지 눈물이 나는 거예요. 새벽마다. 왜 그랬을까요? 제 얘기거든요. 나는 길 잃은 나그네였네. 이 나이까지 오기까지 20대 초반에 미국 건너가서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많은 길 잃은 나그네 같은 일들이 많았습니까? 죄 중에 헤매이는데 사랑의 왕 내 목자 예수 나를 어디로? 집으로 인도하네. 많이 울컥울컥 참 눈물을 삼키면서 그 새벽마다 가슴이 뜨거워졌는데요. 오늘 여러분, 코로나19 때문에 이 자리에 초청하지 못한 많은 분들에게 이 말씀을 들려주고 싶습니다. 20대 초반에 제가 뭐 흑인 가게에서 일을 하기도 하고 미국 공장에서 청소를 하기도 하고 유태인들만 있어가지고 이건 뭐 동양인은 영어 잘 못하는 저 한 사람 딱 있고 전부 자기들끼리 엿새 동안 왕따 당하는 심정으로 살아갈 때 저를 살려준 게 교회예요. 교회가 없었으면 전 죽었습니다. 지금 그 빚을 제가 갖고 있는 거거든요. 영적으로는 손을 내밀어 주시는 주님이 계시고, 결론을 저는 이렇게 맺기를 원합니다. 제가 오늘 결론을 맺으면서요, 한 가지 그 부탁이 하나 있는데요. 이제 다음 주일은 청년주일로 드립니다. 저희는 매년 이거 굉장히 의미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먼저 영적으로 새로운 의미를 부여받고 그리고는 그 다음에 자녀 살리자는 거예요. 너무 많은 지금 우리 젊은이들이 이 악한 것들에 그 속임수에 길을 잃어버렸거든요. 이번에 우리 청년교구 목사님들이 너무 고마운 게요, 이번에 타이틀이 끼니 거르지마 프로젝트랍니다. 여기에 많은 중의적인 의미가 있죠. 그래서 무려 한 2,500여 명의 우리 청년들에게 어디에 신청한 청년들에게 이제 이 기프트 박스를 이제 선물을 하는데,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까? 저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저기에 영혼의 양식, 이제 곧 이제 마가복음 설교로 되돌아갈 건데요. 여기에 그 메시지 성경으로 마가복음, 이거는 영혼의 양식. 그런가 하면 실제적으로 저 안에 이제 우리 아이들, 우리 청년들 아침 식사 한 끼와 간식이 들어있답니다. 2,500박스 하는데 예산이 얼마쯤 드느냐 하면 한 3,500만 원 된대요. 제일 쉬운 게 교회 돈 집행하는 거예요. 하지 말자 그랬습니다. 십시일반 하자. 그리고 제 마음에 이번에는 매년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는 어버이날 하지만 이번에 10월 마지막 주일에 청년주일이라면 이제 그 다음 주일인 11월 첫째 주일은 행복한 시니어 주일. 우리 94세 의사 할머니처럼 가치를 가지고 달려가는 어른들도 많이 계시지만 뭔가 지금 허전하고 외로운 이런 어른들을 좀 살펴보자. 그래서 이 두 주일을 묶어서 이제 우리가 십시일반해서 우리 어른 밥 한 끼 대접하고 우리 아들 밥 한 끼 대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모아서 이 정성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대접하고 어른들을 대접하자. 여러분 은혜 받으시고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좀 같이 동참해 주시고, 돈 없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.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젊은이들을 격려하고, 결론을 맺으면서 영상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하는데요. 이 영상은 그 오래 남편을 위하여 기도해요. 10년, 20년 이상 기도한 분들이에요. 어떤 내용인지를 한번 영상을 같이 보시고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생을 살다 보면 텅 빈 들판에 홀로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큰 교회 목사고 이 동네에서 길을 걸으면 10걸음에 한 분씩 만납니다. 아는 분을. 이렇게 아는 분이 많고 또 만나야 될 분이 많은 제가 때때로 텅 빈 들판에 혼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고독을 느낄 때가 가끔씩 있어요. 가끔보다 더 자주 일어납니다. 이게 인생입니다. 여러분 인생길 가다가 아까 그 94세 의사 할머니가 겪으셨던 것처럼 이런 그 블랙홀 같은 데 이렇게 쑥 빠져들어갈 때도 있는가 하면 그런 어떤 결정적인 어떤 일이 아니더라도 결국 혼자구나, 나 혼자네, 이게 인생입니다. 그런데 아까 10년을 20년을 그 남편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해 오신 그런 분들의 그 기도들을 보면서 어제 지난주 그 일부 특송을 했던, 1부부터 그 5부까지 특송을 했던 우리 고승아 지사님, 시간이 없어서 그 제게 보내온 편지를 소개를 못하는 게 너무 아쉬운데요. 연로하신 부모님, 그 어머니 청력을 점점 점점 잃어가시는데 나는 우리 엄마와 부모님과 영원히 하나님 나라를 가고 싶어하는 그런 애절한 마음들이 그 곡을 본인이 직접 만들게 만들 그 찬양을 한번 나중에 한번 들어보세요. 혼자가 아닙니다. 제가 시카고에서 너무나 인생의 밑바닥을 괴로워할 때 주님이 영적으로는 손을 내밀어 주셨고 교회에서 수많은 믿음의 형제자매 어른들이 저를 실제로 껴안아주고 등을 두드려주는 그 은혜를 입었기에 오늘 이 자리에 제가 설 수 있게 된 거거든요. 새세명 축제 왜 합니까? 여러분도 그렇게 되기를 원해서 초청을 하는 거거든요. 꼭 이 설교와 이 메시지를 좀 전달이 돼서 이 마음을 같이 좀 누리시면 좋겠습니다.